안녕하세요. 올바른 패션스쿨의 정윤입니다. 이번 특강에서는요, 바이어스를 사용해서 밑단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밑단 처리하는 방법은 아주 다양하게 있지만 양장이라는 거에서는 바이어스 싸는 방법으로 단처리들을 많이 하거든요. 다소 아주 아주 좀 생소하실 수도 있고 재밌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의상 제작하실 때 밑단 처리를 바이어스로 감싸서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바이어스의 폭을 3.5cm로 재단을 했고요. 바이어스는 대각선 방향으로 재단을 했어요. 그래서 바이어스가 쭉쭉쭉 좀 이렇게 늘어나요. 자, 바이어스들을 대각선 쪽으로 재단을 하시다 보면 긴 애들도 있고 짧은 애들도 있고 하죠. 그래서 짧은 아이들 경우에는 우리가 연결을 먼저 할 거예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그죠? 직각이 됐죠? 이렇게 직각으로 맞춰 놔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홈 파인 곳부터 자, 여기도 홈 파인 곳까지만 봉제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바이어스를 펴주시면요. 자, 여기는 손톱 끝으로 샥샥샥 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봉제를 해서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연결된 부분이 우리가 안쪽 면이 되겠죠. 자, 안쪽 면에 제가 이렇게 안쪽이라고 이렇게 쓸게요. 의상 제작하시는 분들께서는 시접 부분이 있는 게 안쪽이라는 거는 이제 거의 다 아시죠? 요렇게 맞춰 놓으시고요. 그 다음 자, 여기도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게 원단의 겉감, 네, 겉감이라고 쳤을 때 보세요. 원단의 겉감과 바이어스의 겉면이 만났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시접은 1cm로 봉제를 직선박기를 할 거예요. 자, 원단을 빼주시고 실밥 정리는 바짝 끊어주시고요. 불필요한 바이어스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쪽도 실밥 정리해 주시고 불필요한 바이어스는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우리 다림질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다리미하고 손바느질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바늘하고 실하고 준비를 해주세요. 저도 빨리 준비를 하고 올게요. 다리미하고 실, 바늘이 준비되셨으면요, 다림질을 할게요. 자, 제가 올려놓은 방향대로 올려놔 주시고요. 바이어스를 꺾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한번 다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원단 끝선에 맞춰서 한번 더 다려줄 거예요. 다림질 하실 때 뜨거우니까 꼭 손 조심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공그르기를 해도 돼요. 근데 조금 더 편하게 하자면 여기서 5mm 정도만 한 번 더 다려줄게요. 처음에 제가 바이어스를 3.5cm로 재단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처음 봉제했을 때 1cm가 없어졌고, 다림질 하면서 1cm가 없어졌고, 방금 전에 덮는 값으로 1cm가 없어졌고, 그래서 남은 값이 5mm인 거예요. 혹시 4cm로 재단을 하신 분께서는 아마 남는 값이 1cm겠죠? 자, 이렇게 놓고 한 번 더 다림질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 놓으신 후에요. 바늘귀에 실을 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제 손이. 자, 이렇게 매듭까지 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그대로 잡아주시고요. 매듭은 우리 제가 5mm 다렸던 요 틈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 자, 겉감에서 한 올만 뜰 거예요. 이걸 뜬다고 하거든요. 네, 정말 이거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네, 원단에 올이 많죠. 그 올에서 한 올이나 두 올 정도만 떠주시고, 자, 바로 수직으로 내려올 거예요. 바이어스 접은 곳이 이렇게 공간이 생기잖아요. 접었으니까. 네, 접은 틈으로 한 1cm에서 1.5cm 정도, 2cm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혹시나 이제 뭐 기능사 시험 같은 거, 네, 보시는 분들께서 정말 시간 촉박하잖아요. 그런데 밑단 처리를 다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럴 때는 저 이거 혼날지도 모르는데, 네. 완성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네. 한 3cm에서 4cm씩 훅훅 가셔도 돼요. 그러면 속도가 조금 빨라지겠죠? 자, 다시 바로 위로 올라와서 겉감에서 한 올만 떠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바로 내려와서 여기 바이어스 접은 틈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다음 다시 겉감으로 올라가서 한 올 떠주시고 또 바로 밑으로 내려와서 바이어스 접은 공간으로 1cm 정도 가서 빼주시면 돼요. 자, 이 방법으로 원단 끝까지 쭉 바느질을 하시면 돼요. 자, 제일 끝 구간까지 바느질이 다 되셨으면요, 우리 매듭을 지을 거예요. 매듭은 겉감 쪽에서 또 같이 한 올 떠주시고요. 바이어스 쪽에서도 한 올만 떠주세요. 네, 한번 이렇게 감싸주시고 또 한 번, 네, 한 올 정도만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바늘에 실을 감아주신 후에 쭉 빼주시면, 자, 동그랗게 매듭이 져졌죠? 네, 이 아이가 겉으로 나오면 좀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다시 원단, 우리 바이어스 원단 안으로, 자, 이 틈으로 이렇게 뺄게요. 빼주시고 실을 톡톡톡 해주시면, 자, 한번 만져보시면요, 매듭지었던 동그란 부분이요, 바이어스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실은 여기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의류 제작에서 바이어스 싸는 방법으로 밑단 처리하는 거를 했어요. 안쪽 면에 살짝 살짝 아주 아주 살짝 살짝 보이기는 하지만 겉에는 어때요? 우리 정장 스커트 같은 거 정장 바지 보셨을 때 이게 원단이 잘못된 건 아닌데 뭔지 뭐가 실도 표시가 안 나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손바느질로 다 수제로 이렇게 단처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바이어스 싸는 방법으로 밑단 처리하는 것도 여러분들께서 지금 배우셨습니다.